엔타로 아둔 집행관, 나는 심판관 알다리스요. 대의회에서 그대를 보좌하고 조언하라며 날 보냈소. 전임 집행관 테사다르는 감염된 인간 행성들을 불태워 테란 구역에서의 저그 확산을 막으라는 명령을 받았소. 하지만 유감스럽게도 테사다르는 명령을 거역했고 불 속에서 테란의 목숨을 구하면서 저그를 처치하려 했소. 우리를 실망시켰지. 그대는 절대 그래서는 안 돼요. 대의회는 우리의 최우선 과제로 수비 강화를 지시했소. 그대는 안티오크에 있는 전초기지를 강화하고 저그에게 함락되지 않게 하시오. 그대의 오랜 전우, 법무관 피닉스가 그대를 돕기 위해 거기서 기다리고 있을 것이오.
아, 집행관 엔타로 아둔. 전장에서 자네를 다시 만나니 정말 반갑군.
지하우스.
최근에 저그가 공격해왔을 때 프로브를 모두 잃었네. 다시 소환할 자원도 소진된 상태였고. 아크나갈라, 아이어를 위하여.
지하우스. 지하우스. 가시의 뜻을 받들어. 아들을 위하여. 전투가 날 부른다.
집행관, 알다시피 우린 수많은 행성에서 함께 싸워왔지만 설마 아이어에서 싸우게 될 거라고는 상상조차 못했네. 저그는 정말이지 만만치 않은 상대야.